ていませんよ。
안녕하세요.
精神と時の部屋で父さんと過ごした一年を。
굿게임사내의 지지부의 삼 분 순삭 리뷰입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시월 십일일 발매되었죠. 피씨와 플스파이브, 엑스박스로 발매되었습니다. 우선 그래픽이 전 마음에 들었는데요. 진짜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데다가 연출 또한 우와 소리가 몇 번 나오고 게다가 캐릭이 백팔십 명. 물론 중복 캐릭터들이 있어요. 과거 누구, 미래 누구, 파란 애, 빨간 애, 하얀 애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래도 필살기 스킬은 다 달라요. 그래서 연출도 다 달라서 연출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한 게임당 세네 번 쓰다 보면 본 것도 보고 게다가 넘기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전 볼만했습니다. 이제 비지엠인데요. 저작권 걸려있는 중요한 씬에서 나오는 비지엠은 엄청 좋았지만 그 외 다른 비지엠은 전, 전투할 때 캐릭터들의 목소리에 묻히는 듯한 느낌이 강해서 그런 점이 좀 아쉬웠어요. 그 비지엠들 대신 캐릭터들 목소리가 깔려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밸런스 문제인데 이게 원작 애니메이션 재현이 훌륭하다 보니 밸런스는 붕괴예요. 미스터 사탄으로 필살기 맞췄는데 이건 개그 수준이고 아직 컨트롤에 자신이 없으면 덩치 큰 애들에서 몸통 박치기 하면 어느 정도 커버 가능하더라고요. 캐릭마다 디피라는 게 있는데 이 숫자가 높으면 센 캐입니다. 스토리도 원작 그대로 진행할 수 있고 옛날 추억도 느낄 수 있으며 전혀 다른 루트로 진행시켜 원작과는 다른 상황을 볼 수도 있어요. 스토리는 손오공, 베지터, 손오반, 피콜로, 미래 트랭크스, 프리저, 오공 블랙과 숨겨진 스토리 지렌 이렇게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 스토리를 밀다 보면 잠겨있던 캐릭터들도 생기고 제니라는 게임 머니를 모아 캐릭터들을 구매하거나 옷을 바꿀 수도 있어요. 다른 격투 게임들처럼 온라인 모드가 있는데 제가 못해서 그런지 이미 온라인에 고인물들이 있어 보여서 어려웠습니다. 듀얼센스 햅틱 전동 기능은 나름 괜찮았고 타격할 때나 필살기 쓸 때마다 느껴지는 진동은 달랐어요. 그리고 게임 최적화도 good이었습니다. 딱 한 번 멈추긴 했는데 그 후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컷신 후에 전투 들어갈 때 살짝 버벅거리는 현상이 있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 드래곤볼 게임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완벽에 가깝게 나온 것 같아요. 드래곤볼 팬이라면 구매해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조금 할인할 때까지 기다리다 하셔도 될 듯해요. 지금까지 굿게임사내 지지부의 삼 분 순삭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やるね。終わりにしよう。それ。
オラに元気を分けてくれ。
僕は宇宙空間でも生き延びることができる。でも、君はどうか。